오늘은 불꽃 센서 모듈을 이용해서 화재 감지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아두이노 보드, 브레드보드, 불꽃 센서 모듈, LED, 저항, 능동 부저, 점퍼선입니다. 먼저 부품부터 연결해 볼게요. 다음은 점퍼선 연결입니다.
이제 회로 연결은 다 됐고요. 코드는 미리 업로드 해뒀습니다. 바로 실행해 볼게요. 어, 이게 계속 울리면 안 되는데 뭐가 잘못된 건가요? 선 접촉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요. 아, 이제 됐네요. 아, 이렇게 점퍼선이 접촉이 잘 안 될 경우에는 오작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점퍼선이 제대로 꼽혀 있, 꽂아져 있더라도 한 번씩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화재 감지가 되는지 라이터 불을 이용해서 한번 불을 켜볼게요. 네, 화재 감지가 되면 부저랑 엘이디가 몇 초 정도 계속 켜져 있고 울리다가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 영상의 회로도와 자세한 코드 설명은 PDF 자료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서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